어느 바닷가 시골마을 교회에서 장로가 교인을 상대로 높은 이자를 준다며 접근하여 2007년 7월 6일부터 19일까지 3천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그 이후 2007년 7월 23일 그 장로는 33만 7,500원의 이자를 한 번만 입금한 후 2023년 현재까지 원금과 이자를 주지 않는 사건이 시골 마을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피해자 가족의 주장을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사건은 이렇다. 2005년부터 2007년까지 시골 마을을 발칵 뒤집은 상품권 사기 사건이 발생하였다. 2005년 당시 높은 배당을 주는 상품권의 사업붐이 일어나 지역민들도 상품권에 투자를 하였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배당금 지급이 늦어지고 급기야는 2007년에 상품권 사업은 부도가 났다. 하지만 일부 상품권 업자는 외부의 정보를 접하기가 매우 어려운 노인들을 상대로 높은 이자를 준다며 접근하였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았다. 나 또한 2018년 11월 부모님과 교회 장로와 금전거래가 있었다는 것을 어머님을 통해 전해 들었다. 이 사실을 알고 그 장로를 만나 질문하였으나 그 장로는 금전거래를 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아버지가 상품권에 투자한 것이라고 주장을 하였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 장로에게 돈을 준 시점은 이미 상품권 회사가 부도난 이후였다. 그 상품권 회사는 하이토탈 상품권으로 2005년부터 시작하여 2007년 6월까지 운영하다 부도 처리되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조사를 해보니 그 장로에게 사기를 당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런 부도덕한 사람이 교회의 장로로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하였다.
그래서 그 교회 담임 목사와 당회에 이러한 사실을 알리고 진상조사를 요구하였으나 그건 개인 간의 문제라며 나의 요청을 묵살하였다. 목사와 당회가 그 장로를 감싸기 위해서 뻔히 보이는 부패를 방관하는 자세에 분노와 배신감을 느끼고 나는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교인들에게 증거와 사실관계를 전하면서 교인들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하지만 계속된 교회 측의 방관으로 결국은 노회 소속 목사, 장로들에게까지 알리게 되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노회 목사, 장로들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자 하였으며 절차를 밟아 노회에 고소를 하라는 조언을 해주었다. 그래서 먼저 당회에 문제의 장로를 고소하였으나 당회에서 다루어야 할 내용이 아니라는 연락을 받고 지금은 노회에 고소를 준비 중이다. 이러한 사실을 안 문제의 장로는 분명 선친에게 돈을 가져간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전거래가 없었다며 부정하였다. 오히려 나를 검찰에 고발하겠다고 협박까지 하였다. 긴 시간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도 반성과 회개는커녕 뻔뻔하게 하나님이 세운 교회의 장로 직분을 맡아 교회 살림을 운영하고 있는 그 장로의 모습을 본 모습과 사건의 진실을 알리고자 한다.